긴장해. 아, 일어날게. 여기 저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 오. 어머, 깜짝이야, 깜짝이야. 멍 때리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네. 복귀가 있는 여기는 온평주택이고요. 친척 언니가 살고 있는 집이고 여기 민박집입니다. 여기 방 하나 제가 묵었던데 이렇게 방 이렇게 있어요. 언니는 2층에서 생활을 하고요. 여기 방 뭐 이런 느낌입니다. 오늘 늦잠 잤어요. 일어났는데 계속 그냥 누워 있었어요. 그것이 오늘의 시작입니다. 빨래가 있는 거 보니 언니가 접으라고 놓은 것 같으니 TV를 보면서 접겠습니다. 유튜브를 보겠어.
아이, 몸무게가 한 1.5kg 빠진 것 같아.
아, 축하해.
그럼 나 뭐 만들어도 돼?
먹을 거? 응. 완전 되지. 아, 뭐 뭐지? 제니 볼까?
여기가 제니 씨 작업실이에요? 너무 예쁘다. 대박! 어머, 제니 씨!
알록달록 수건 정리 끝. 됐는 냄새. 언니가 커피를 직접 내리기 위해서 클래스에서 배워왔다고 합니다. 원두도 갈고 드립커피로 내려 마시고 있는 아침이에요. 어제 궁을 봐서 그런지 드라마 세트장 같다. 혼자서도 내려 먹어 이렇게?
나 맨날 먹는데?
대단하다.
아니, 카페가 없어. 커피를 좋아하는데 주변에.
나는 이런 것조차도 귀찮아서 칸으로 마시는 스타일이라 신기해. 그냥 해먹는 사람 다.
언젠간 하지 않겠어? 지금 아니더라도.
그랬으면 좋겠어. 언니 따뜻하게 먹을 거야?
오늘은 아이스 괜찮을 것 같아.
괜찮다는 게 응.
아이스 먹으려고. 날씨가 따뜻한 것 같아.
탄 식빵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는데?
<laughs> 이거.
여기다 올릴 거야?
아니, 그거 그냥 이따가 남으면 먹고 하면 말이야.
한 입 먹을래.
오늘의 만찬. 냉장고 털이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양이 많아졌습니다. 이거는 당근 라페 오픈 샌드위치고요. 이거는 당근 라페 안 오픈 샌드위치.
Close 샌드위치. <laughs>
그리고 요거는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를 올렸습니다. 거대한 점심이죠. 소소하지 않죠.
맞아, 맞아.
이건 사실 이틀 전에 언니가 해줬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당근 라페 샌드위치. 강아지 있는 집도 아침에 일어났는데 일어난 거 들킬까봐 오면은 계속
맞아. <laughs> 나도 그래. 큰일 나. 한 번 놀아줘도 안 되고. 이것도 끈 달아야겠어? 이렇게 달아서 올라가게. 이게 이 식물이 이 막대기를 안 꼽잖아? 그럼 이 이상 안 올라간대.
안 올라가? 신기하다.
그치? 지금 내가 그래서 하나, 둘, 세 개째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되겠는데 이렇게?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그러면? 그럼 이거나 해야 되겠다, 이따.
날씨가 좋아서 나가볼 건데 나가보기 전에는 데일리로 OOTD를 찍을 겁니다. 어떻게 찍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카메라를 설정합니다. 저는 아이폰 15 프로를 쓰고 있는데 그냥 앞쪽 카메라로 찍습니다. 별건 없고 이렇게 하면서 옷을 갈아입는 거죠. 거기 나오시고 여기에 신발은 니트를 깨물면 안 되지. 안 돼! 내 니트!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옷을 갈아입으면서 찍어둡니다. 그리고 그거를 컷을 짧게 짧게 해서 한 40초, 50초 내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데일리 룩 릴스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제주 온 지 4일차 되는 날이고요. 원래 항상 언니랑 같이 다녔었는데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혼자 나갔다 와보려고 해요. 그래서 성산 쪽을 갈지 아니면 혼인지를 갈지 고민이 됩니다. 두 개 다 갈 수 있으면 가고 일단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나가보려고요. 이게 봄 날씨긴 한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자켓을 입었습니다. 약간 저는 추할 것 같아요. 나갑시다. 우와! 짱 무겁다.
언니의 전기 자전거를 빌려 탈 셈입니다.
이야, 집에서 좀만 나오면 바다가 있어요. 근데 아까만 해도 하늘이 엄청 맑고 해도 나왔었는데 그 사이에 해가 없어져가지고 살짝 흐려졌어요. 약간 아쉽네요. 집에 있을 때는 날씨가 정말 반짝였는데. 이 바닷가 지나가다가 유채꽃이 너무 예뻐서 멈췄어요. 유채꽃밭이에요. 가운데는 왜 비었지? 예쁘다. 자전거 타고 진짜 조금 나왔는데 카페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를 가려고요. 다이어리. 사장님은 제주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2년 차.
저는 친정 언니네 놀러 왔는데 언니 온평리에서 살아서 놀러 와봤어요. 네. <laughs> 여기 성산에 양대 산맥 빵집이 있거든요. 바로 이 부룡제과와 이 제일성심당이죠. 여기에도 성심당이 있거든요. 여기가 시식이 진짜 잘 돼 있고 가격도 싸고 맛있습니다. 구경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이박.
그리고 여기 성심당 갈게요. 여기 매번 사람이 진짜 진짜 많더라고요. 여기는 케이크도 맛있게 팔아요. 시식이 진짜 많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야이야이야이야이야. 집에 돌아오니 언니가 잡채를 뽑고 있습니다.
곡물식빵과 크림빵과 아보카도 이렇게 사왔어요. 여기 제 방인데요. 뷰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날씨 좋은 날에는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푸른 창을 가진 방이라니 진짜 행복합니다. 잠깐 지내는 거지만 행복합니다. 지난번에는 어느 방에서 묵었었냐면 여기 바로 옆쪽 방, 여기서 묵었어요. 여기 방은 좀 더 밝은 느낌이에요. 여기서 창이 샥 들어와서 이렇게 동그란 창도 있고 이 방은 에어컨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다는 점. 여기도 풍경이 매우 이쁩니다. 여기에 이렇게 이런 식물이 이런 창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옛날 창이 확실히 예뻐. 여기도 열면 푸릇푸릇. 우와, 차차차. 저는 그 중에 이쪽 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 창도 예쁜데 여기가 수국이 필 때가 정말 예쁘거든요. 저는 이렇게 1층에 이렇게 통로로 열리는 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밖과 가깝게 지낼 수 있는? 창문 열기만 하면은 바뀌잖아요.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일정이 있어서 일찍 들어왔거든요. 어떤 일정이냐면 제가 일본어 학원을 다닐 건데 레벨 테스트를 줌미팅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15분 뒤에 시작을 하는데 그 일본어 학원은 일본에 있습니다. 도쿄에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 3월 말에 도쿄에 가서 90일 있다 올 예정입니다. 어학연수로 가는 거죠. 이거는 작년서부터 준비를 했어요. 제가 작년 2월서부터 일본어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 전에는 그냥 히라가나를 몰랐습니다. 그냥 배운 적은 있지만 아예 다 까먹어서 아이유도 읽을 줄 모르는 그런 수준이었죠. 정말 그냥 영어로 치면 알파벳도 모르는 수준이었다. 그래서 히라가나 외우고 가타카나 외우고 정말 기본적인 문법을 공부해가지고 jlpt 국제 일본어 자격증 N5를 땄어요. 그래서 정말 초급 단계인데 이게 제가 공부할 때는 단어 외우고 읽고 쓰고 해석하고 이 정도만 했지 대화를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일본을 가는 이유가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죠. 대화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줌미팅에서 정말 완전 초초초 초급 단계를 받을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제 해봅시다.
이제 연결이 될 건 것 같은데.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あやこさんですか？
いや、はい、あやこさんです。
はい。じゃあね、私が、新宿校の渡辺です。今までメールとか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あ、渡辺さん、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laughs>
やっと会いましたね。じゃあ、あやこさん、今日レベルチェックなので、日本語そうで、もう今も日本語ですけども、いっぱい話してください。
はい、教えてください。
うん、あやこさんのこと。
ああ、私はあやこです。
うんうん。うん。
韓国人です。And 33歳です。今、제주市内に住んでいます。
あ、本当チェジュ島なんですか？
いや、제주도です。
うん。うん、自己紹介続けてください。
3月29日に東京に行きます。私は日本の文化に関心が高いです。そう、人生は長いから日本語を習ってできることを増やしたいです。
おー。
そう、いや。 <laughs> ああ、私の趣味は、ダイアリーのライティングです。
<laughs>
<laughs> 쓴다?
うん。
書きます。いや、<laughs> ダイアリーの書くが私の趣味です。
うんうんうん。うん。はい。じゃあちょっと読んでください。
はい。私は去年ペルーから日本へ来ました。アランさんにテレビをもらいました。モンモトさんにテーブルをもらいました。山田さんに写真をもらいました。
シャツ、シャツ。
あ、シャツをもらいました。オフィス、人に自転車を借りました。
お、何の人？
회사、
ペーサー。うん。
회사、はい。会社の会社の人に自転車を借りました。
うん、会社の、うん。うん。
私は来週、壁、あ、国
うん。国。うん。
へ帰ります。
うんうんうんうん。
とても寂しいです。
とても。
また日本に来ます。
はい。おー、すごい漢字よくできましたね。
<laughs> 好
おー、上手上手。漢字の勉強好きですか？
きです。
おー、よかったです。とてもいいと思います。レベル、うん。
いやー、はい。
一緒に練習しましょう。練習。연습합시다。
はい。
うんうん。좋아요。
渡辺さんが先生
ですか?
うん、わかりません。
아, 私や、渡辺さんが先生ですか?
わかりません。まだわかりません。
아, まだわかり、 아, はいはいはい。
じゃあね、あやこさん、じゃあここまでなんか、心配なこと、質問ありますか？
걱정하는 거? 그냥
불안한 거.
없습니다.
없으냐? 응.
네.
좋아요. これからも、じゃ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うん。はい。じゃあ、お疲れ様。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줌미팅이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저는 말을 못했고요. 답답했고요. はい랑 わかります밖에 못하고요. 제가 말했던 건 사실 다 적어놓은 거고요. 하지만 문법과 단어는 알지만 말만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가서 배우는 거죠 뭐. 그리고 저는 제일 조금 레벨반에 가기로 했고 이제 4월부터 배우면 말할 수 있겠죠. 3개월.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
일본어 줌미팅을 하고 나니까 제가 너무 그냥 공부 위주로 1년 동안 공부한 것 같아요. 약간 말하는 것도 연습 좀 해볼 걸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니는 지금 이제 요가를 갔고요. 저는 이렇게 있다가 복귀 산책시키고 언니 오면 그걸 볼 겁니다. 폭삭 속았수다.